Shot clock 5초 밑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허일영 들어와서 long two 선택 정확합니다. 안쪽으로 투입했습니다. 디드릭 로슨 몸을 붙였습니다. And one!
네, 확실히 로슨 선수는 농구를 할 줄 아는 선수입니다.
득점 이후에 추가 자유투까지 성공을 시켰습니다. 빠른 움직임 이후에 패스 로슨 들어오면서 올려놓습니다. 디드릭 로슨 남아있는 시간 1분 안쪽 로슨 페인트 존에서 쏩니다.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한호빈의 패스는 로슨 쪽으로 반대편 들어오는 허일영을 받습니다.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갔습니다. 김시래 잡고 올라갑니다. 석점 실패. 리바운드 로슨. 이대성 엘보 점퍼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로슨. 6분 40여 초 남아있는 양팀의 2쿼터.
Good 패스예요.
로슨 거쳐서 골밑에 이승현.
좀 억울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로슨이 공간을 만들면서 득점합니다. 지금 공격을 원하고 있습니다. 디드릭 로슨 받고 안쪽 들어갑니다. 득점.
확실히 로슨 선수가 들어오면서 경기 분위기가 완벽하게 바뀐 오리온이에요.
4분 안쪽 오리온 공격. 로슨 외곽 열어줬습니다. 오픈 찬스 김강선.
이야,
엘보 지역 쪽에서 내줍니다. 이승현의 2점. 오리온 공격 김강선 로슨 거쳐서 외곽 열려 있었습니다.
good 패스예요.
들어갑니다. 디드릭 로슨 순간적인 더블 팀 수비인데 집어넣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공격 제한 시간 이제 한 자리로 떨어집니다. 한호빈 받고 오른쪽 45도 뚫어냅니다. 로슨 외곽 열린 틈 발견. 열립니다.
오!
열립니다. 열립니다. 더블 팀 수비 이겨내면서 패스 연결 끊어내고 있습니다. 로슨의 스틸. 코너에서 내줍니다. 그리고 던집니다.
와.
석점 로슨. 일단 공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던져봅니다. 로슨 3포인트.